면접 왜 잘 안 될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답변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겠지만 사실 면접의 승패는 답변 전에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대기업에서 백 회 이상의 면접관으로 면접을 진행했고, 또 최근 삼 년 동안은 시장을 선도하는 기업에 지원자로 지원하여서 직접 면접을 경험했습니다. 최근 삼 년 동안 다섯 개의 기업에서 오퍼를 받았고 다섯 번 모두 합격했습니다. 오늘은 그 경험을 토대로 면접을 잘 보는 방법 중에서도 진짜 핵심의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나에게 가장 적합한 회사에 지원하기입니다. 가장 기본적이지만 가장 기초적이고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 신입이든 경력이든 회사에 입사하려면 두 가지 과정을 반드시 거쳐야 합니다. 첫 번째는 서류 과정이고 두 번째는 면접입니다. 그런데 그 전에 사실 더 중요한 과정이 있습니다. 바로 어떤 회사에 지원할 것인가 입니다. 이건 단순히 회사를 고르는 게 아니라 내 강점과 가치관이 가장 잘 발휘될 수 있는 무대와 환경을 찾는 일입니다. 제가 십삼 년 동안 일했던 패션 업계만 해도 남성복, 여성복, 잡화, 스포츠, 에스피에이, 명품 등 카테고리만 해도 정말 다양합니다. 그 안에서도 영업, 기획, 상품기획, merchandiser, 이커머스, 오프라인, 디자이너, 뭐 브이엠디, 직무 또한 굉장히 다양하게 나누어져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기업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명품 브랜드를 운영하는 회사인데 지원자가 너무나도 스포츠 브랜드에 적합한 환경과 강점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이 사람이 과연 명품 회사에 채용될 가능성이 얼마나 높을까요? 사실은 이 사람의 역량과 배경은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채용 가능성은 사실은 거의 없다고 볼 수 있겠죠. 물론 정말 지원자의 역량과 배경이 탁월하다면 전환 배치 등을 제한하는 케이스가 있긴 하지만 이런 경우는 사실은 굉장히 작은 케이스입니다. 대부분의 기업은 자기 사업과 방향성에 맞지 않는 사람은 탈락시키고 자기 사업과 방향성에 맞는 사람을 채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기업과 나의 방향이 맞다면 면접도 쉬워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첫 번째 핵심입니다. 백 곳의 지원보다 딱 맞는 한 곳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어떤 분들은 백 곳 넘게 서류를 지원하고 이 중에 열 곳에서 스무 곳 정도의 면접을 보고 그 중에서도 한 곳에서 두 곳 정도를 최종적으로 합격하는 분들이 있다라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정말 대단한 노력이에요. 하지만 동시에 너무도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는 방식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내 강점과 맞지 않는 회사에서도 무작정 지원하면서 시간과 에너지를 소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겁니다. 면접의 기술보다 먼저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나와 잘 맞는 회사를 찾는 겁니다. 그 과정을 우리는 자기 정리라고 부릅니다.
자기 정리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제가 경력직과 신입으로 나눠 설명을 드릴게요. 경력직의 경우는 경력기술서 초본을 직접 써보세요. 항목은 단 다섯 개만 있으면 됩니다. 회사명, 직무, 기간, 프로젝트, 그리고 성과가 다섯 가지 기본 구조입니다. 어, 내가 지금까지 회사를 다니면서 대표적으로 진행했던 프로젝트를 최소 한 개에서 최대 세 개 정도 핵심 경험에 대해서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어, 프로젝트 제목과 밑에 성과에 대해서는 정량성과와 정량, 정성성과를 나누어서 기록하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건 남에게 보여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스스로 정리하기 위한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과장하지 말고 실제 성과를 객관적으로 써야 합니다. 신입의 경우는 학생 시절부터 지금까지 나를 성장시켰던 순간 세 가지를 정리해 보세요. 예를 들면 인생에서 가장 힘들었던 경험과 극복 방법, 대학 시절에 어, 내가 남들에게 자랑할 수 있었던 특별한 경험, 아니면 내가 지금까지 살면서 정말 노력했던, 아니면 나의 인생에서 가장 많은 시간을 썼던 것이 무엇인지 그런 성취에 대해서 정리해 보는 겁니다. 이런 정리를 통해서 나의 강점이 무엇이고 내가 어떤 환경에 조금 어려워하는지 스스로 정리하게 됩니다. 이런 정리를 할 때 또 주의할 점은 최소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 몰입할 수 있는 시간을 따로 빼서 몰입해서 작성해야 한다는 부분입니다. 자기 정리가 끝났다면 이제 내가 가고 싶은 회사, 하고 싶은 직무를 정리할 차례입니다. 회사의 미션, 주요 사업, 조직 구조, 그리고 내가 지원할 직무 역량을 먼저 꼭 확인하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 실제로 그 직무를 하고 있는 사람들의 인터뷰나 유튜브 영상을 찾아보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구체화할수록 면접에서 나오는 모든 답변이 훨씬 더 단단해지고 설득력이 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가까운 친구나 가족에게 꼭 물어보세요. 이 회사가 나랑 어울릴까? 이 직무가 나랑 잘 맞는 것 같아? 의외로 나보다 나를 더 객관적으로 보는 주변 사람들의 피드백이 내 방향을 명확히 잡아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만약에 그런 피드백을 받을 사람이 없고 아까 말씀드렸던 자기정리도 어떻게 해야 할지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댓글이나 제가 고정 댓글에 적어둔 제 이메일로 자기정리 내용과 어려운 부분을 보내주시면 제가 가능한 한 직접 피드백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면접 시리즈는 총 여섯 편으로 구성됩니다. 오늘, 오늘 일 편은 자기정리와 나에게 맞는 회사 찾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경력기술서 작성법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시간에 제가 실제로 어, 최근에 합격했던 회사에 사용했던 경력기술서를 어, 예시로 보여드릴 테니까 어, 같이 참고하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 일할 좋은 회사를 찾는 것에 작은 도움이라 되셨으면 좋겠고, 또 면접의 준비 방향을 잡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